예, 이번 시간은 찬양을 해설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신청곡은 산을 내려오는 바람과 같이, 원래 제목은 목수 이야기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한웅재 목사님께서 작사 작곡하셨습니다. 한웅재 목사님 잘 아시죠?
네.
예, 꿈이 있는 자유라고 옛날 보컬, 보컬팀이고요. 그 꿈이 있는 자유의 사집 테마가 예수님 이야기예요. 예수님의 예언과 탄생과 일생과 공생애 죽음을 다룬 그런 앨범이었는데 그 중에 네 번째 곡이 바로 오늘 목수 이야기, 예수님 이야기였습니다. 이렇게 생기신 분이셔요. 오늘 곡도 되게 부드럽고 서정적이고 아주 목소리도 감미로우셔요. 근데 생긴 건 장비과입니다. 지금 이건 그래도 면도 하신 건데 면도도 잘 안 하시고요. 딱 장비처럼 생기셨어요. 그런데 감성이나 목소리는 아주 훌륭하십니다. 자, 삶의 작은 일, 아시죠? 소원.
네.
그리고 하연에게, 그대를 향한 사랑은 여전히 사랑해요 등등등. 우리가 너무 좋아하고 근데 부르긴 약간 어려운 그런 곡들, 서정적인 곡들 많이 하셨고요. 이분은 칠십 년생으로 감신대원, 예, 감리교 신학대학원 졸업하시고 목사 안수를 받으셨습니다. 인천에서 사역을 하셨고요. 인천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구십오 년도에 꿈이 있는 자유라는 활동을 하셨고요. 이천구 년도에 그거를 이제 나오셔서 솔로로 활동을 하시면서 목회도 하시고 집필도 하셨습니다. 이분의 스타일은요, 글을 쓰며 작곡한 분이셨어요. 그래서 키워드가 딱 하나가 와요. 내 마음에 어떤 키워드가 딱 꽂혔어요. 그걸 메모를 한답니다. 그리고 그거를 마음에 심어 묵상을 합니다. 어, 이게 뭐냐면 그 여러분 왜 가끔 가다 보면 나도 모르게 흥얼거리는 곡조, 찬양, 뭐 가요 뭐든지 있잖아요. 그런 게. 그렇게 키워드를 묵상을 한답니다. 그러다 보면 거기서 멜로디가 나온대요. 그때 얼른 채보를 악보로 만들어서 하는 작곡이랍니다. 그러면 오늘 이 목수 이야기는요, 이분이 산상수훈, 마태복음 오 장 산상수훈을 묵상하며 작사 작곡을 했다고 합니다. 제가 너무 놀라웠던 게요, 이거 은수가 신청한 곡이거든요. 근데 은수는 이 곡을 다른 용도로 활용을 했다 그러더라고요. 그치 은수야? 예, 이 곡을 어, 약간 개사를 해서 엄마를 놀리는 용도로. <laughs> 아마도 은수는 그럼 이거, 이 곡을 어떻게 들었어? 엄마가 저 막 듣고 부르시는 곡? 그거 들은 거야? 아, 예. 그런데 이게 예수님의 산상수훈. 여러분, 저는 처음에 은수한테 대표기도야 준비 잘해줄까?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신청곡 뭐니? 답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한솔이한테 야, 신청곡은 없을 수도 있어. 일단 짜봐. 짰어요. 근데 은수가 장례식장에 오더니 저 이거 할게요 하고 신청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 설교 말씀이 이거예요. 예. 너무 전 놀래요. 예. 그리고 여기 있다가 못다한 이야기 많이 또 설교 때 할게요. 네. 이 한웅재 목사님에게 딱 꽂힌 키워드가 뭐였냐? 나를 향하신 그분의 마음이었답니다. 산상수훈, 이따 설교 저희 할 겁니다. 예수님의 산상수훈에서 한웅재 목사님은 아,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마음을 느꼈대요. 그리고 열심히 세상에서 고생을 하고 있고 힘들게 사역을 하고 있는데 산상수훈이 예수님이 산에서 가르치신 거거든요. 그 산에서 말씀이 쫙 나한테 내려오는 게 마치 하늘에서 시원한 위로의 산들바람이 나에게 불어오는 느낌이었답니다. 그래서 그 느낌을 딱 잡으시고 오 아멘 하고 한숨에 작곡하신 곡이 바로 오늘 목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요, 이분은 어떻게 표현하느냐? 이 노래가 그때 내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린다. 그 본인도 사역하고 힘들 때 이 성경 말씀을 읽는데 하늘 그 산꼭대기 예수님의 설교가 힘든 나한테 쑥 시원하게 내려오면서 나를 위로하는, 그래서 나를 향하신 그분의 마음이 야, 너 복이 있어. 너 괜찮아. 너 힘들지? 그런 느낌을 받았대요. 그래서 작곡을 하셨답니다. 그러니까 오늘 곡을 보시면요, 산을 내려오는 바람과 같이 우리에게 불어온 하늘의 이야기, 산상수훈을 이렇게 표현하신 거예요. 다친 우리 마음 자유케 하던 나사렛에서 온 한 목수 이야기, 나와 같은 이도 복이 있다던 등등등 하고 마지막에 나의 모든 짐 그 어깨에 지고 갈보리 향한 예수님의 이야기. 그 높은 곳에서 우리에게 위로의 말씀을 산들바람처럼 시원하게 내려주시면서 본인은 갈보리를 향해 높은 곳으로 고난을 향하는 그 모습이 떠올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곡을 작곡하신 거랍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은 이 곡을 찬양하시면서 그런 느낌이 드셨습니까? 저는 많이 들었어요. 저는 그래서 이 곡을 들으면 정말 많은 위로를 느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가사를 생각하시면서 정말 하늘로부터 지치고 고된 일상을 겪는 우리들에게 산들바람처럼 내려오는 그 예수님의 마음을 느끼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산을 내려오는 바람과 같이.
산을 내려오는
산을 내려오는 바람과 같이 우리에게 불어온 그 하늘의 이야기,
닫힌 우리 마음,
닫힌 우리 마음 자유케 하던 그 나사렛에서 한 목수의 이야기,
나와 같은 이도
나와 같은 이도 있다던 이전엔 한 번도 듣지 못한 이야기,
우리 이마에
우리 이마에 맺혀있는 땀들 친절히 쓰다듬던 예수님의 이야기,
메마른 땅 위에
메마른 땅 위에 내리는 비처럼 흐르는 내 땀방울로 부는 바람처럼 나를 향하신 그분의 말은 날 사랑한다 참 귀하다.
나와 같은 이도
나와 같은 이도 거기 있다던 이전엔 한 번도 듣지 못한 이야기,
와서 나의 마음
와서 나의 마음 자유케 하던 그 나사렛에서 한 목수의 이야기,
그 나사렛에서 나의 모든 짐.
나의 모든 짐 그 어깨에 지고 갈보리 향해 가던 예수님의 이야기. 아멘.